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십 과 야곱이 끝까지 붙들었어요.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내가 가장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아래의 그림을 보며 순위를 매겨보세요. 그리고 그 이유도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이삭의 아들 야곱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 삼십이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바랐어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창세기 삼십이 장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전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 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야곱은 간절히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 어떻게 했나요? 형 에서가 사냥하러 떠난 사이에 야곱은 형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했어요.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형을 만나기 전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복을 받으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원했던 야곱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실까요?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에게 복을 주세요. 기도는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며 살아가는 방법 중 하나예요. 선생님이나 부모님과 함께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나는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나요? 기도 다짐문을 써보고 기도를 실천해 보세요. 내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끝까지 하나님만 붙들며 살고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기를 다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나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을 바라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에게 복을 주세요. 나는 야곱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있나요? 기도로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시간을 정하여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교사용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킹덤 목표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는 나라임을 안다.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 하나님을 끝까지 붙든다. 킹덤 포인트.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어요. 킹덤 가이드. 도대체 여자의 후손, 약속의 자손, 약속의 씨는 누구냐는 창세기에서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이었고 이삭에게는 에서가 아닌 야곱이었습니다. 땅의 모든 민족에게 복이 되는 하나님 나라 사명은 장자의 명분, 축복으로 표현되었지요. 야곱은 속임수로 이 복을 추구했지만 복은커녕 아버지 집에서 도망 나와 낯선 곳에서 험난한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야곱이 홀로 남은 얍복나루는 더는 속이거나 도망할 수 없는 막다른 구석이었습니다. 뒤로 돌아가도 죽을 것이고 외삼촌 라반이 쫓아오고 있었거든요. 앞에서 다가오는 에서를 만나는 것도 죽을 것입니다.
예, 에서를 만나도 죽을 것입니다. 이 죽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고 야곱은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이젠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습니다. 스스로는 절대 복을 받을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을 만날 때 비로소 복을 받습니다. 본과에서는 어린이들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창세기 삼, 아, 삼십일 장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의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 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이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니라. 함이라. 만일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리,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너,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이삭의 아들 야곱이 하나님께 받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을 먼저 알아보아요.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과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 야곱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 축복을 간절히 바랐어요. 그 복은 하나님이 하, 어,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도 아빠 이삭에게도 약속하신 것이에요. 이 복은 하나님 나라의 가문을 이어갈 수 있는 특별한 복이었어요. 야곱은 이 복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가장 특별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일을 꾸몄어요. 야곱은 아빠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싶었어요. 하나님은 첫째 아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가문을 이어받는 특별한 복을 주셨어요. 하지만 둘째 아들 야곱은 형 에서가 받을 하나님의 복을 자기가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아빠 이삭을 속이고 형처럼 변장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야곱이 거짓말하고 속임수를 쓴다고 하나님의 복으로 받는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소중한 마음을 품은 야곱과 함께 하셨지요. 이번에는 야곱이 누구와 씨름을 하고 있네요. 시간이 지나 야곱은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복은 자기가 어떤 방법을 쓰고 욕심을 부려서 얻지 못한다고 말이에요. 야곱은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꼭 붙잡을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얍복강에 앉아 있었어요. 그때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야곱은 하나님을 꼭 붙잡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복을 주시도록 간절히 요청했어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싶었던 야곱을 기억하면서 다른 부분을 세 군데 찾아보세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하나님은 야곱이 정말 바라고 바랐던 복을 주셨어요. 그건 야곱의 새로운 이름이었어요. 그 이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알려주는 것처럼 야곱은 하나님 나라의 가문을 이어받을 사람이 되었어요. 이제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의 자손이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자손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받을 거예요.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인 것을 보여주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은 누가 받을 수 있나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을 주세요. 여러분도 야곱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고 싶나요? 하나님 나라의 복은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어 하나님과 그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이에요. 그런데 이 복은 우리가 잘났다고 해서 받거나 대단하지 않다고 못 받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꼭 붙잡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아요. 꼭 붙잡는 것은 야곱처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복을 구한다는 거예요. 오늘 기억할 왕의 인물을 함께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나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을 바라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에게 복을 주세요. 나는 야곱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있나요? 어린이가 하나님을 얼마나 바라고 있는지 생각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을 붙잡을 것을 알려주세요. 시간을 정하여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린이와 정해진 시간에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을 말로 표현해 주세요. 야곱이 끝까지 붙들었어요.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이십팔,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